네, 안녕하세요. 박주희입니다. 예, 9월의 첫 월요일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여러 가지 것들, 그게 무엇이든 끌어당겨서, 그렇죠. 여러분 마음속에 이렇게 딱 장착을 시키시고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한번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향해서 멋진 발걸음으로 출발을 멋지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때요? 실제 우리가 정말 행동을 해야 되는지 너무 잘 알죠. 근데 행동을 하기에 앞서 늘 어떤 마음이 들죠? 두려운 마음이 들잖아요. 누구라도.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어떻게 저는 이렇게 시간을, 이 암웨이 사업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그 두려움이 굉장히 컸었을 때에 비해서 지금은 없지는 않지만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럼 저의 그 큰, 정말 늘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던 그 두려움이라는 것을 어떻게 점점 점점 작게 되었을까? 그죠? 궁금하시죠? 그게 뭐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을 했던 거예요. 근데 행동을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 두려운 마음이 굉장히 가득, 가득 있는 상태에서 행동을 해서 그런지 늘 저는 그렇게 실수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는요, 그걸 실수라고 받아들이지 않고 늘 실패라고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냐, 난 안 돼. 내가 되겠어? 내가 생각해도 이 모양인데 어떻게 되겠어? 이런 자책도 굉장히 많이 하고, 이 일과 내가 맞지 않는 사람인가? 나는 다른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계속 했어요. 원하는 게 여기 있다 보니까 계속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첫 번째 깨달은 게, 아, 그건 실패가 아니고 실수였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런 거죠. 저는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다시피 요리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굉장히 많은 샐러드 요리에 완숙이 들어가는 거죠. 계란, 완숙. 근데 여러분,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분도 많았어요. 몇 번 불에 어떻게까지 이렇게 하면 돼. 그죠? 그렇게 어렵지도 않잖아요, 그 레시피가. 근데 왜 저는 그렇게 안 됐을까요? 근데 너무 신기한 거, 제가 완숙이 필요한 샐러드 요리가 있었는데, 가르쳐 준 대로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탁 <laughs> 계란 껍질을 깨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줄 흘러나오고. 그래서 제가, 아, 이제 뭘 알게 됐냐면, 이제 두 가지인 거죠. 제가 만약에 가르쳐 준 대로, 한 방에 성공을 했으면 아마 저는 그 하나도 제대로 알았을까요? 솔직히 잊어먹었을, 휘발됐을 확률이 굉장히 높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내게 아닌 상태니까. 가르쳐준 대로 했는데 원샷에 바로 됐어. 그러면 그건 영원히 내 것이 아니라 영원히 저에게 가르쳐준 분 것이었을 것 같아요. 저는 잊어버렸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가르쳐준 대로 했는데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때 몇 분을 가르쳐줬는데 제가 그분보다 뭐 빨리 끝내 온도를 안 맞춰도 뭐 그랬겠죠. 그러니까 뭘 알게 됐냐면 저 두 가지를 알게 됐어요. 한 가지는 뭘 알게 됐냐면, 아, 이렇게 하면 완숙이 안 되는구나를 알았어요. 알겠어, 알겠어. 내 몸이 알겠어. 아, 이렇게 하면 완숙이 절대로 안 돼. 정확하게 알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뭘 알았냐면요. 아, 반숙은 <laughs> 이렇게 줄 흘러내리는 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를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봐요. 제가 아주 쉽게 그냥 계란 삶는 걸 예를 들었지만 저는요, 가장 많은 실수를 어디에 했냐면 인간관계에서 했어요. 인간관계에서. 그래서 인간관계를 계속 실수를 하다 보니까 자꾸자꾸 아까 계란처럼 두 개씩 알게 되는 거예요. 두 개씩. 알려준 대로 해서 내 것이 안 되고 휘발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실수하니까 그 실수한 어떤 행동에 하나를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두 개씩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도 실수를 하고 있겠지만 그 많은 실수를 통해서 제가 인간관계에서 배운 건 뭘까요? 아, 내 마음의 진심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것이 전달되는구나. 두 번째, 아, 표현해야 되는구나. 어떤 사소한 것도 표현해야 되는구나. 이 두 가지를 저는 지금까지 알게 된 것 같아요. 또 어떤 것을 제가 실수를 많이 했을까요? 시간 관리 실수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익숙하지 않은 거죠. 굉장히 많은 리더분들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들리고 듣고 나가고 듣고 나가고 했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실수를 하다 보니까, 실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두 개씩 알게 된 거. 그게 정말 우리 세븐해빗에서 얘기하는 정말 우선순위의 중심이 된 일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완전 DNA 몸으로 실수를 통해서 몸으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서 그 두 가지만 제가 그 많은 실수를 통해서 조금씩 개선이 일어났던 것들이 저의 두려움을 이제는 굉장히 많이 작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와 동시에 저에게 뭐가 생겼을까요? 아, 나를 사랑하는 마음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아침 그렇죠. 너무 큰 빛나는 어떤 여러분의 어떤 삶의 방향성을 하나씩 만들어 나가고자 발걸음을 이렇게 내디딜으실 텐데, 그때 아주 잠깐 그냥 마음에 스쳐 지나가는 그 두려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나는 그래, 실수할 수 있겠지. 그치만 난 그 실수를 통해서 두 개를 획득할 거야. 두 개를 알게 될 거야. 그래서 나는 내가 생각했던 그 어떤 시간 대비 반을 전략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리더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하루 발걸음도 힘차게, 두려움을 가지고, 두려움이 없이가 아니에요. 두려움을 가지고도 행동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